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138편입니다. 시편 138편 1절부터 마지막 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시편 138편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138편 말씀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크게 두 가지를 권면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감사고 하나는 기도입니다. 감사와 기도. 예. 여러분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하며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다시 제가 읽을 텐데요. 1절과 2절에 보면 이렇게 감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 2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뭐 합니까? 감사하며 전심으로 감사한다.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신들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 한 분이시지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요. 천상의 존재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 곁에 있는 천사들을 가리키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 주님께 전심으로 감사한다. 또 2절에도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뭐합니까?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그랬어요. 2절에서도 예배하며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4절에 가도 4절에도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뭐합니까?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랬어요. 그래서 감사한다는 말을 이렇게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사십시오. 오늘도 살다가 감사가 안 나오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아, 맞아, 오늘 새벽에 목사님 감사하라고 하셨지, 이렇게 떠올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 감사가 있고 감사가 있는 삶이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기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보면 3절에 보면 이렇게 노래했어요. 3절을 보면 내가 간구하는 날에, 그렇죠? 간구하는 날이 뭐 하는 날이에요? 기도하는 날이잖아요. 기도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아멘. 내가 간구하는 날에, 내가 기도하는 날에, 다시 얘기하면 내가 기도하면, 내가 기도할 때에, 이런 말이죠. 내가 기도할 때 뭐 합니까? 말씀 보니까 두 가지 하신다 했어요. 하나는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의 저자는 다윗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더라라는 고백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간구할 때 뭐 하십니까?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아, 기도할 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하나님이 그가 기도할 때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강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길을 잘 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우리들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힘과 용기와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도 경험하지만 힘 주시는 걸 경험하죠. 그래서 기도하는 자들이 기도의 힘으로 사는 것을 봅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힘을 주시는 그 은혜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의 7절에도 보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근데 사실 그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내가 간구할 때, 그게 생략되어 있는 말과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간구할 때, 내가 기도할 때, 내가 비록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뭐하게 하세요? 살아나게 하시고. 환난 중에 다닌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환난 중에 다니면 때때로 정말 어렵죠. 어떤 환난이 우리들에게 닥쳐오면 정말 어렵죠. 그런데 그때 살아나게 하신다. 기도하는 자에게 살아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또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신다. 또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그랬어요. 아멘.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오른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가끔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 있죠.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드시나 모르겠는데 이런 거죠. 하루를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불의한 일들을 막아주셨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나는 잘 모르지만, 나는 모르고 그냥 길을 걸어가고, 나는 모르고 그냥 생활하고 살지만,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뭔가 불의한 세력들을 이렇게 막아주셨고 정리해 주셨고 주님께서 오른팔로 나를 붙잡아 주셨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참 정말 감사한 마음이 이렇게 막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거죠. 그 어린 아이들을 키울 때 아이들이 이렇게 넘어질 뻔도 하고 또 어떤 좋지 않은 어떤 세력이 이렇게 밀거나 또 강아지가 와서 물거나 이럴 수도 있는 상황인데 부모가 이렇게 같이 가면서 다 막아주잖아요. 이렇게 그렇지 못하도록 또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근데 아이는 몰라요. 아이는 그냥 가고 그냥 노는 거지 아이는 몰라요. 근데 부모가 이렇게 케어해 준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그냥 지내는 거지. 그러니까 노는 거죠. 어찌 보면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막아주시고 오른손으로 지켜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돌보아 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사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깨닫고 경험한다는 건 큰 은혜고 축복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8절에도 보면, 8절 초반에 보면 이렇게 노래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기도하는 자를 주님이 보상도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감사, 또 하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실 때 감사하며 사시고 기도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하지 않을 일이, 불평할 일이, 원망할 일이 이렇게 확 올라올 때 오늘 아침의 말씀을 기억하고 <laughs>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감사하라 하셨으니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기도하라고 하셨으니 기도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허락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의 역사를 바라보게 도와 주옵시고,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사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삶의 의미와 힘과 용기가 솟아나게 하시고, 주님이 나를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세상에 살지만 세상과 다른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세상에 살지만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 변화시키는 능력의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의 성령의 동행하심을 경험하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